여러분, 저는 지금 공항입니다. 여기는 신시내티 공항이고요. 제가 오늘 공항에 온 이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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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표해 주세요.
LA.
저 LA 갑니다. LA 가는 소감은?
천사가 된 느낌이야.
<laughs> 신시내티 명물인 스카이 칠리. 허겁지겁 tuna. 아, 지금 빨리 가야 돼요. 지금 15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빨리 먹어! 간다, 간다. 야호!
맛있어?
아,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여러분, 여기 너무 제주도 같지 않아요? 여기 왜 이렇게 제주도 같아, 지금? 여기 지금 애월 아니야? <laughs> 아니, LA가 제주도랑 비슷했네. 이 느낌이 너무 LA인데? 제주도인데? 도착해서 <clears throat> 렌트카 타고 지금 지니, 오늘 사실 LA에서 지니를 만나려고 온 거거든요. 저희도 LA에. 이제 지니가 멕시코 갔다가 LA에서 경유를 하는데 한국 가기 전에. 그래서 그때 어차피 미국 오는 김에 한번 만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저희도 이제 과감히 동부에서 이제 LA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니 오기 전에 잠깐 시간이 떠가지고 마트 가서 좀 필요한 것 좀 미리 사놓으려고요, 이 차에다가. 야, LA라니. 여기는 서부에만 있는 랩스라는 grocery거든요. 근데 약간 느낌이 크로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일단은 물이랑 너 몬스터 이런 거 좀 사. 바람개비 저거?
차 타고 다니면서 이거 차 타고서 이렇게 해.
안 돼, 안 돼. 너무 비싸. <laughs>
얼만데? 4불?
6불이야.
4불이야.
그냥 당장 차에서 필요한 것만 샀어요. 물티슈랑. 오, 하늘이 맑아지고 있는데 점점?
그러네 진짜.
아, 여러분! 우리 지니가 왔어요. 드디어.
Party in the USA.
뚜나씨.
지금 너무 운전 때문에 정신 없어가지고.
정말 앞으로도 계속 3일 동안 정신 없을 텐데 지금 연습해야지. <laughs> 얼굴에 스트레스.
Party in the USA.
이거 뭐라고 해야지? 반숙란 이거 뭐라고 해야지? 이거 수비드 말고 이거
수비드? Sunny side up?
아니 이렇게 이거 물에다가 살짝 데쳐가지고 이렇게 동그란
수비드.
아, 야, 수란, 수란.
그 한국말로 수란.
수란, 수란. 아.
자체 차단. 아, 강아지 키워야지.
이제 저희 밥 먹고 이제 에보키니 거리를 좀 걸으면서 샵을 좀 둘러볼게요. 근데 왜 이렇게 스산하죠, 날씨가?
<laughs> 너무 을씨년스러워.
이 날씨가 왜 이래 지금?
LA.
는 이쪽으로 걸어왔던 것 같아.
아, 편집하기 너무 힘들어. <laughs> 아, 너 어떻게, 너 저거 어떻게 가려? 아, 그냥 잘라야겠다. 아이씨. 헉, 너무 예쁘다.
근데 허리가 아니 사이즈가 뭐야?
근데 너무 짧은데? 이거 내 생각에 드라이어 한 2시간 돌린 것 같아.
근데 이거 거기 거야. 리얼리제이션.
가짜 아니야?
오,
머리 망했지?
망했어. 회오리 머리?
됐어?
회오리 머리.
여기 삐져나왔어?
어. 과연.
지금은?
오, 괜찮았어.
복구 완료?
어느 정도?
이거 비싸. 120.
여긴 안 돼.
이유 알아야
너무 슬퍼.
왜?
난 안 돼. 오늘 목표 빵원 쓰기 아니면 7불 이상 쇼핑 안 하기.
7불은 뭐야?
부들 부들.
얼만데?
반팔티에 나 지금 여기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
28.
아니 나 여기도 잘 어울리겠는데?
이거,
이거 예뻐.
그 디스코 파티.
이런 거 저기 사랑이랑 지우 사주면 좀 싫어하겠지?
그리고 얘는 유명한 애들이잖아.
사랑아, 지우야 보고 있어?
참기 힘들어?
Shopaholic. 쟤는 쇼핑에 미쳤어.
우리 가까워.
나.
나름 가까워. 지금 이 계절에 지금 이 의상 말이 돼?
와, 저 버켄스탁 매장도 귀여워.
이 의상이 말이 안 돼.
그치?
안 돼.
여기 다 안 돼.
아니, 왜 들어가면 꼭 사야지?
보는 것만으로 미안.
대박, 앞에.
사고 싶지 않아?
너무 예쁘다.
나 저 차 언젠가 살 거야.
이거?
아니?
아, 뒤에 거?
진짜 왜 그래?
나 근데 이 매물로 나온 거 봤거든?
미쳤다. 이런. 너 말고. <laughs> 이런 문고리가 필요했어. 그냥 뭣도 아닌데 예쁘지?
너무 예뻐. 미치겠네?
왜 이렇게 예뻐 진짜?
미치겠네.
어?
근데 나 카드. 이거 맞아? 이거 냄비 받침.
근데 얘들아, 한국 음식 특성상 아니 여기 무조건 뭐가 묻어.
이거 탈까? 아니, 냄비를 one pan을 여기 하는 거니까. 이 팬에 가려지니까.
아, 근데 묻긴 해, 묻긴 해.
왜?
나는 금방 더러워질 것 같아.
팬에 가려지니까 안 묻지 않을까?
하지 마. 아니 너무.
우와.
와.
근데 거미들이 엄청 많아.
얘는 베이면 찔리면 독 있어서 죽는 거 아니야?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이 색깔 너무 예쁜데?
어.
완전 내 스타일.
우리 집에 키우자.
이거 너무 예뻐.
아니 아가베가 예전에 고대 그 멕시칸 문명에서 종이로 쓰인 그거래.
어. 아, 진짜?
그래서 내가 어제 무슨 투어하면서 거기 멕시칸 그 로컬
이걸로 어떻게 종이를 만들지? 배 아파.
배 아파? 슬퍼?
아, 이걸 teqball이라고 해, 이거? 이렇게 이거를?
어딨어?
어, 이거 teqball은 이거 족구로 탁구 치는 거야.
아, 족구로 탁구?
어.
와, 미쳤다.
그래서 볼이 크구나.
발로, 그러니까 발이랑 몸 이용해서 탁구.
아. 근데 엄청 잘한다. 얘는 찍어주려 원할걸? 그러니까 되게 좋아해, 카메라에 나오는 거.
손 한번 내밀어.
아니,
터치해달라고. 악수해달라고.
전 한번 잡아주이소.
<laughs>
나오네.
나 저 했는데 안 했네?
너무나.
아니, 늦었어. 너무.
지친 우리. 너무 쏟아놨다, 진짜. 귀여운걸?
알려줘, 가사.
아, 오케이. 혹시 그녀를 보셨나요? 쭉쭉빵빵 날씬한 다리. 그녀를 찾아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LG베스트 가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플라즈마 가전 56인치 할인 들어갑니다. 놓치지 마세요.
<laughs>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하냐고.
빠바. 예예예. 저희는 지금 그리피스 천문대에 갑니다.
날씨가 도대체가 말도 안 돼.
너무 기대돼요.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절정 그리피스 전망대. 그리니치 아니고요.
근데 그린위치로 했어. 왜 계속? 아까 전에 나도 느꼈어 나도.
내가 기억에 잘못 말해.
저기 할리우드.
아니 그 영화에서 보면 저기 뒤에서 남녀가 사랑에 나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이제 헬기가 따다다.
와, 저기 너무 조그맣게 보이나?
아, 너무 예쁘다.
아, 잘 안 보일 것 같아. 핸드폰으로 찍어야겠다. 와, LA가 내 품에.
근데
와, 너무 시원해요. 지금 이 날씨 짱. 와, 너무 좋아. 화장실을 썼고요. 이제 급한 불 껐으니까 또 바로 가볼게요.
저기 뭐 세면대에서 뭐
<laughs>
싱크에서 뽑아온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까까.
절대 안 부셔지는 케이블이라고 해서.
근데 이거 진짜 좋아.
아니, 샤워기잖아, 샤워.
이게 무슨 의미인데?
이거가 지구가 자전한다는 증거래.
이게? 이거 그냥 위에다 흔드는 거 아니야? 오, 이클립스 이거 내가 그치?
돈다, 돈다.
이거 moon 내가 보는 게 earth야 moon이야? 되게 일식이니까.
너는 이제
와, 여러분, This is LA.
근데 진짜 이 길이 진짜 미쳐.
맞아. 아, 진짜 예쁘다. 왜 이렇게 봐도? 아,
세 번째 맞았어.
오늘 로또 사자.
로또 되면 어디 살 거야?
아, LA 살고 싶진 않은데?
왜?
하나 사야 돼?
LA 하나 사고 뉴욕에 하나 사고 보스턴에 하나 사고.
이거. 이게 내 우리 친구는
어, 대박, 대박, 대박.
와, 너 대박이다.
너 대박이다. 실제로 봤어?
이게 그 잉카 뭐 무슨 문명이었더라? 아즈텍 캘린더 스톤.
와.
이거 태양석이야, 태양석.
와, 근데 대박이다. 너무 신기해.
아니 이게 그 스페인이 지배했을 때 멕시코를 그 이 중요한 이 태양석이 엄청 이 문명의 중요한 상징인 걸 알아서 그 스페인이 일부러 숨겨놓은 거야, 바닥에다가.
응. 응. 아.
근데 17세기, 18세기인가? 공사하다가 우연히 발견돼가지고.
지금 제 뒤에서 아주 뜨겁게 사랑을 나누고 계세요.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아, 뜨거우시네. 전에 여기 앉아가지고 뚜나랑 같이 사진 찍었었는데 기억이 아주 새록새록. 아, 너무 좋다. 여러분, LA를 느껴보세요. 아, 예뻐.
아, 근데 영상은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 찍지?
더
우와. 안녕, 그리피.
귀여워.
아, 그리피스가 아니고 그리니치.
너 진짜 그리피스야.
<laughs> 그 그리피스야.
그리피스야? 그리니치 아니고?
그리피스.
며칠째야 애만 태우는 게. 창모 갈게요.
대호야.
우리 우주 보고. <laughs>
뻐끔뻐끔.
모두 그에게 말해 또 왔네.
달려.
이벤트 호라이즌 하자.
아, 이벤트 호라이즌이 사건의 지평.
사건의 지평선이야.
그게 뭔 말이야?
이벤트가 이루어지는 지평선이라는 거겠죠?
그 블랙홀이 있는데 그
어.
가난한 유학생들의 점심, 아, 저녁. 절대 2만 원 넘기지 않는다.
야, 근데 쿠체라랑 비교했을 때 양이 1.5배는 더 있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치폴레 먹고 그걸 먹었는데 너무 가성비 별론 거야. 뭐야? 일로 와. 빨리 와.
Follow follow me.
나도 가야 돼?
어, 뭐야, 와야지.
Follow follow me.
빨리 와.
자, 이거는 대마 그립톡.
투나리. 아, 제가 부탁한 그립톡이에요. 이건 여기 뒤에 있어.
근데 이게 왜 그립톡이야? 맞다, 맞다.
아니 진짜 이렇게 예쁜 거는 미국에 안 팝니다.
이거 대마로 보인다. 내 거 그냥 내가 자랑하러 가져온 거야, 이거는.
뭐죠? 뭐야?
돌.
내가 돌멩이 산 거.
또?
이거 진짜
와.
아, 오,
예쁘지? 이거 진짜 예쁘죠, 여러분? 이거는 제가 테오티우아칸이라는 그 멕시코의 그 큰 문명이 있었는데 거기 고대 유적지가 있는 곳에서 제가 원주민에게 산 그거입니다.
오, 오,
아주 예쁩니다.
와, 근데 그런 거를 다 기억하고 있는 게 진짜.
오, 언제? 그니까.
아니, 이게 너무 아름답잖아. 이거 귀걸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오.
거기 실버 수공예가 유명한 마을이었거든.
와, 네일 할까?
아니, 나리가 오늘도 계속 그런 그린을 계속 계속 보더라고.
맞아. 오늘 그린을 찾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선물 샀고,
돌은 싹 쓸어버리고 지금 이것만 기억나네.
아, 좋다. 근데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어, 이거 해.
내가 투나 선물을 내가 늘 스토어 가서 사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진짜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근데
이거
어, 이거 마음에 들어.
얘들아, 내가
마음에 들어?
어.
그래, 이거 해.
진짜 쇼핑할 시간이 너무 없었는데 뭘 사주고 싶어도 정말 쇼핑할 시간이 너무 없는데 너무 쥐어 짠해서 내가 이거 하나 겨우 샀어.
아, 너무 고마워.
아니, 나는 근데 진짜 네가 여기까지 와줘서 나리가
맞아, 우리는 그게 행복해.
너무 기대하고 너무 행복해.
맞아. 그냥 이렇게 장식해 놓자, 집에.
그냥 어디 붙여놓으라고.
벽에다가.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예쁘다. 고마워.
이거는 그냥 생각 샀고요.
나도 있어.
근데 이건 뭐야?
근데 이건 네 거 아니야.
내 거잖아. 내 거 아닌데 왜 나 보여줘? 어머, 이게 뭔데?
아니, 이거 가히 알지? 효도템.
헉? 어머,
근데 이걸 아마존에서 엄청 많이 샀어, 우리가. 그래서 아니, 어머님 드리고 <laughs> 나 이거 저기 찰스
아니, 방판에? <laughs> 미국에서? 찰스?
그 뮤직비디오도 나온 거 알지?
아, 찰리푸스?
찰리 푸스.
찰리푸스 돈 떨어져, 현금 떨어져가지고.
아니, 어머님 이거 드려. 이거 이렇게.
야, 어.
응.
우리 오늘?
Similar look.
너는 내 언니야.
근데 내 근데 어려. 사실.
어?
아니.
Good morning. 날씨 왜 이래요? 추운데? 아, 이거 왜 기다리시는 분이라. 이제 French fries랑 그냥 치즈버거 싱글로 먹을 거야, 넌? 너 똑같이 먹을, 아니, 더블 더블 먹고, 아니, 저기, Animal Styles French fries 할래?
난 따보따보해. 어.
너무 웃겨요. 진이가 그 레시피 어디서 얻어와가지고 그거대로 해달라고 하니까 그 점원이 엄청 귀엽게 보면서 이것도 선물로 줬어요.
선물로 줘.
되게 케밥 장사하는 사람 같아.
얘 있는 건 약간
어, 맛있어. 어떻게 나 알아? 이제
59, please. Guest number 5359, please.
어때? 맛있어? 맛있다.
이름값 하네. 사진 찍었어?
비디오 찍어서 사진 찍어.
사진 찍었나?
이미 늦은 거 아니야?
개 맛있네.
우리 같이 나 찍고 있니? 계속 쓰고 있었어?
응. 친구 보내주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이게 뭐 400 million인가를 투자해서 복원했대.
응. 와, 400 million?
40 million인가 4 million인가 아무튼 million 대였어.
4 million이겠지.
근데 뭐 누구의 집이라던가 그런 건 아니야?
한번 봐보자. 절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오픈? 아, 근데 여기구나.
Covers on here.
She covers?
Yeah. Let's go over shoes. When you guys go in, just be careful not to touch anything or open anything.
Alright.
And if you have any questions, you can ask our volunteers wearing a badge, and there are books here as well. You can read.
Thank you.
Yeah. They do allow pictures, but they don't allow a flash or a video. Okay. Flash or video. Okay. Flash or video. Okay.
Oh, no video?
Yeah. I'm sorry.
Okay.
<laughs>
네, 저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네.
Thanks, guys.
예.
I know, yeah. 아메리칸 어패럴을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이게 그 창시자가 로스앤젤레스 어패럴이라고 새로 만든 거거든요. 금, 토, 일밖에 매장을 열지 않아가지고 지금 쇼핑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오, 톡톡해. 오, 오. 여기도 있고. Imperfect. 아, 저희가 imperfect.
여기 구역이 다 그거 같은데?
오, 예쁘다.
이거 아니면 이 색깔. 뭐가 더 나아요? 귀엽다. 안녕하세요.
나 혼자 산다 찍는 기분이 이런 건가? 지금 계산하는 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도 끝도 없어요. 또 앞에 미국 사람들은 그 small talk 하느라고 지금. 어후. 지금 부에나파크에 있는 한인 컴플렉스 한인타운 쪽에 왔거든요. 오늘 저희가 듄을 볼 거예요. 그걸 보기 전에 인생 네컷도 있어!
대박.
인생 네컷도 찍자. 지금 명랑핫도그 먹으러 왔어요.
신현준도 있고 이경재 박사도 하나.
오, 대박 대박! 이경재 한의원을 내가 여기서 만나네?
<laughs> 맞아.
대박. 명랑핫도그. 명랑핫도그 왔어요. 이런 걸 어떻게 먹냐고. 미국에서. Cheers!
어.
체다 치즈 이미 안에 들어있는 또 시킨 거야?
버테다.
치즈 진짜 좋아해요. 너무 맛있어! 미쳤다.
난 소스 맛을 먹어. <laughs>
나 바보다.
왜?
명랑핫도그 안에 저거 모짜렐라 있는 줄 알았어.
있는 줄 알았어? 니 거 얼만데? 와, 이게 5불이고 이게 6불인데 이거 시키지.
그러게, 아깝다.
미쳤다.
맛있다.
진짜 행복해. 슬러시인데 슬러시 먹을래?
응?
슬러시 있어. 미쳤어. 이거 빨리 뭐 하나 할까? 그 여자들 머리. 다이슨이야. 어떻게 여기서 다이슨이 있어?
하여튼
타이슨이야? 자, 이혜영이 요리 연구가?
이혜영 같아, 이혜영. 이상민 전 정부.
<laughs>
나비달러
오! 나 이거 할게. 미국.
이거는, 야, 너무 잘 어울려.
미국.
이거는 전진 아빠.
야, 너 이거 너무 웃기다. <laughs> 박충재.
전진 아빠.
아. 설레는 쇼핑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굿윌이라고 미국에 전체적으로 있는 약간 중고 샵이거든요. 그래서 기부도 받고 이제 기부 받은 거를 싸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LA 굿윌은 어떨지 한번. 오.
생각보다 작다.
근데 깨끗하지?
어, 엄청 깨끗하다.
여기 평이 좋더라고. 여기가 진짜 싸요, 옷들이. 거의 다 7불 미만. 옷 말고 뭐 가전, 아니 뭐 인테리어 용품, 가구 이런 것도 너무 싸서 보통 사람들이 이런 데서 많이 물건을 막 이제 헌팅하죠. 좀 쇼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끔 보면은 진짜 뭐 좀 비싼 브랜드들 옷도 사람들이 그냥 안 입으면 버리거나 또 세탁소 같은 데서 이제 안 찾아가면은 그런 걸 한 번에 모아가지고 막 팔더라고요. 그래서 상태가 진짜 좋은 옷들도 많아요. 잘 보면. 저는 지금 이거 하나 골랐는데 뭔가 뿌띠뽀짝하지 않아요? 귀엽지 않아요? 지금 보드게임 같은 것도 사람들이 막 팔거든요. 보드게임 이렇게. 다 안에 다 들어있을진 모르겠지만. 다빈치 코드를 하고 싶었는데 3.9불. 이런 화병 같은 것도 3.9불. 이건 그래도 너무 귀여운데? 그다음에 이런 유리 5.9불. 여기 지금 한국이에요. 나 지금 한국이야. 지금 북창동 순두부 왔어요. 아, 야, 사람 없네. 바로 가능.
뉴저지 하나.
대충 저 이거랑 지금 이렇게 섞어랑 해물 시켰어요. 그래서 한 70, 택까지 한 80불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쳐다봐봐. 왜 이렇게 잘 나오지, 내 핸드폰 너네? 너무 잘 나오지 않아?
지금 너 그냥 눈에 뭐가 끼인 거 아니야?
너네 너무 잘 나와, 내 핸드폰에서.
지금 콩깍지가 많이 씌었네요, 지금 진이가.
어, 비비.
<laughs> 전진이냐고. 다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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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저 대리님.
와.
야, 뭐야? 야. 아, 맛있다. 이 찰기 있는 쌀밥 너무 오랜만이야.
밥 잘 됐다.
그러니까 너무 맛있네. 아! 그게 맛있어.
그냥 딱 적당해.
아, 맛있다.
음.
미디움하게 잘했다.
아니, 찌개는 감칠맛이 있어.
그러니까. 아, 맛있는데?
이러고서 한국 가서 또 먹어봐.
아, 북창동?
어.
맞아. 한국에도 맛있겠지?
믿거나 말거나. 미국에서 CGV를 본다고요? 믿거나 말거나. 진짜 대박이죠? 가 있으니까 이거 표를 바꿔야 되는 것 같아. 네, 잠깐만.
나도 그냥 같이 다 같이 가자.
아, 알았어. 이따 봐.
이쪽으로.
He's a fighter.
Just like you.
Famous dog.
Follow Arthur.
Lead the way, King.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Everybody knows about it. Guess what?